바리새인들이에요. 그런데 팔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뒤에 예수님께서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기 전에 바리새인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. 왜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했을까요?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보면 사랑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잘 나타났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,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잘 나타나는 것처럼 보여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먼저 사랑에 대해 말씀하기 전에 바리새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뒤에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 것은 사랑은 외적인 행동보다 내적인 태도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걸 기억하면서 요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자, 같이 시작. 하나님께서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원하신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할 때 그 사랑이라는 단어를 단순히 외적인 행동에 머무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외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그 외적인 행동이 나올 수 있는 마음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마음이 어떤 것이 있어야 되는지 우리가 엄청 많아요. 그 팔복 다음에 사랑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. 한 20몇 절 있거든요. 그런데 그걸 지금 다 보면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겠다, 맞죠? 그럼 또 이제 욕을 하겠지. 내 다시는 AWANA 캠프 안 간다. 그럼 안 되니까 목사님이 좀 줄였어요. 그래서 몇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사랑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, 사랑은 마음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인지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는 살인이에요. 살인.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. 자, 여러분 살인이라는 것. 여러분 살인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이런 걸 생각하게 돼요. 유튜브에서 보면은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. 살인을 해보고 싶었어. 부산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 여성분이